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무회의를 주재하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안을 의결을 하고 K-반도체 기지 건설에 속도를 내겠다는 국무회의의 의결이 오늘 지금 통과가 됐습니다. 얼마 전에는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경기도지사, 이상일 용인시장, 그리고 어, 엘에이치와 삼성의 사장이 모여서 반도체 속도를 낸다는 그러한 그 모임을 가져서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오늘은 어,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무회의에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안을 의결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무회의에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조성안을 의결했다는 내용입니다. K-반도체 벨트가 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에 속도를 낸다는 거죠. 한 총리는 이날 국무회의의 모두 발언을 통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대규모의 민간 투자를 바탕으로, 그러니까 삼성이 무려 삼백조를 투자한다는 내용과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에스케이가 백이십이조를 투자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대규모의 민간 투자를 바탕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려는 것이라면서, 클러스터가 조성이 되면 기흥, 평택 등 주변의 산업단지와 연결을 해서 연계된 그런 직접 효과로 우리 경제의 버팀목이자 안보 자산인 반도체 산업 전반의 역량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용인 삼성 반도체, 어, 삼성과 윤석열 대통령이 세계 최대의 반도체 반도체, 어, 단지를 만든다는 거고, 어, 처인구와 처인구 이동읍과 남사읍에 이백십오만 평, 삼성전자가 삼백조 원을 투자를 해서 생산유발 칠백조 원, 고용유발 백육십만 명을 고용을 해서 음, 말 그대로 용인 반도체 특례시를 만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 그 한덕수 국무총리는 오늘 그 조성 계획을 심의해서 속도감 있는 추진을 뒷받침하고자 한다며 첨단 산업 경쟁력의 핵심은 속도와 타이밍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속도와 타이밍 아주 중요합니다. 관계부처에서는 기반시설 구축, 인허가 신속 처리 등 필요한 조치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주기, 주기 바란다고 한덕수 총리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전쟁이 터지자 그 이전에 용인 반도체 산단 조성 이 년을 단축해서 속도전을 내겠다는 바로 여기 나오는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경기도지사, 이상일 용인지사, 용인시장, 그리고, 어, 엘에이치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삼성의 그 사장이 이러한 시스템 반도체 국, 그 국철 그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조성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날 안건으로 올라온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 조성안은 정부가 어, 비상경제 민생회의에서 발표한 국가첨단 반도체 벨-, 산업벨트 조성 계획 및 칠월 이십일 날에 첨단전략산업위원회에서 발표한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안에 따라서, 그래서, 어, 용인 이동 남사읍과 그, 그리고 그 이동읍, 어, 그리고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와 그리고, 어, 평택과 그리고 그 기흥의 또 반도체 특화단지, 거기에다가 플러스해서 안성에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를 만든다는 것이 이런 첨단 전략산업위에서 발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의 신속한 시행을 위해서 마련했는데, 여기에는 공공기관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위한 예타 면제죠. 계획을 보고하고 국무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서 확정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토지투자 땅투자 비법의 토지 특강을, 어, 매주 목요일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토지투자처 용인과 안성에 대해서 토지투자 비법을 말씀드리는 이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고 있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은 이천십구 년 이월 정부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생산기지 마련을 위해서 합동으로 발표한 사업으로 십 년간 백이십조 원을 투자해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백이십육만 평 부지에 메모리 반도체 공장 네 곳을 만들고 오십여 개 이상의 소재 부품 장비 협력사를 입주시킬 계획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네 개의 공장과 여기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천팔백 세대의 아파트와 그리고 이주자 택지, 그리고 이쪽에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시설 용지가 그 조성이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행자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출자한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 주식회사 용인 일반산업단지로 공장이 완공되면 매달 최대 팔십만 장의 웨이퍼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반도체 클러스터 발표 이후에 인근 지방자치단체 반대로 쉽게 말해서 안성시의 물 공, 어, 안성시의 오폐수 처리 시설과 그리고 전기 문제, 그리고 여주에서 이끌어오는 공업용수의 그러한 문제로, 어, 반대로 환경영향평가에만 이 년 가까이 걸렸지만 조성 작업은 당초 계획보다 빠른 속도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 개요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원삼면 죽능리, 고당리, 독성리 일원에 그 백이십육만 평에 백이십이조가 투자된다는 그러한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현재 토지 보상이 완료돼서 문화재 정밀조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첫 번째 공장이 건설될 부지는 이천이십삼 년도 연내에 그 금원, 금년 말까지 문화재 조사까지 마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 관계자는 반도체 단지 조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부의 혁신적이고 전폭적인 지원이라면서 용인을 세계적 반도체 중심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손발을 맞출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저희 연구소에서 용인 안성토지 특강 및 현장 답사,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인 용인 안성토지에 대해서, 어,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이 되는 정보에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러한 세미나가 매주 목요일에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을 모시는 게 아니라 소수정에 열 명만 선착순으로 모시고 있고요. 어, 이런 그 세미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 사전 예약은 필수입니다. 어, 이런 분들이 강의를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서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든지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 기타 땅 토지 투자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한덕수 그 국무총리가 국무회의에서 용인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안을 의결하면서 K반도체 기지의 속도를 내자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칠월 달에도 어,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경기도지사, 이상일 용인시장, 엘에이치 사장, 삼성 사장이 모여서 어, 반도체 위기에 있어서 빨, 빠른 속도로서 건설을 하자는 내용을 의결을 했었는데, 오늘은 속보로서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무회의에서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조성안을 의결한 내용을 속보로 전해드리면서 안성 용인의 토지 세미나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 온 만큼 가을에 단풍도 있고 그리고 이제 서늘한 바람이 지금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러한 그 건강에 주의하시고 용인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용인 안성 토지 투자에 어, 여러분들이 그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